안녕. 제가 또 왔어요. 뭔가 아쉬워서 오늘 음, 다시 왔습니다. 이십육 일에 나오는데 그때 제가 잠깐 피신을 가 있으려고요. 숙소에 들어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약간 어디 뭐 인천에 잠깐 내려가 있다거나 피해 있으려고요. 얼마나 또 따라하려는지 제가 너무 겁이 나가지고 어, 얼마나 놀리겠어 진짜. 예슈와 송우기가 너무 무서워요 그날이.
야, 공찬이야!
오늘 제가 차를 잘못 탔다고. 맞아요. 아니 저는 당연히 문 앞에 있는 게 저희 차인 줄 알았죠. 당연히 그 상상도 못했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민니의 겨드랑이 사건. 민니가 굉장히 멋있는 옷을 입, 멋있는 의상을 입고 왔더라고요. 그때 저희가 사복으로 입고 갔었던 건데 그 이 겨드랑이 부분이 이렇게 오픈된 그런 디자인의 그 굉장히 멋진 니트를 입고 와가지고 자랑을 하니까 제가 왠지 모르게 관심이 가서 거기 손을 대버린 거예요. 근데 그 촉감이 그렇게, 음, 썩 좋진 않았, 않았어요. 우기가 전화가 아니에요? 안녕, 인사해봐.
네 뽀뽀.
아, 네, 뽀뽀.
네 뽀뽀.
무슨 일이세요, 우기씨?
저는 이제 자기 직전이라 한번 인사드리려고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네, 얘기해주세요.
우리, 우리 멤버분 너무 귀엽고 너무 좋아.
아, 진짜요?
네, 그리고 어, 오늘 우리 우리 미연 씨, 어, 어 배우 데뷔 축하해요.
<laughs>
뭐야?
네, 감사합니다, 우기씨.
아니 근데 제가 엄청 어, 야 공찬형 이 자식이.
<laughs>
아, 저 네버벌써 지금 굉장히 분노가 많아요.
<laughs>
진짜 그 뒤에 여러분 보실지 모르겠지만요.
네.
제가 이미 알고 있었죠. 모니터 때부터.
네.
미쳤어. 아주 미쳤냐고.
우기가 굉장히 싫어해요.
나 솔직히 상관이 없는데 우리 네버버 얼마나 어? 얼마나 사- 마음이 아파. 나 솔직히 언니가 얘기해도 되나?
네. 뭘?
뽀뽀신.
뭐, 보실 분들은 보셨겠지.
아, 그죠. 아무튼 이, 이 그런 게 있어요, 여러분.
아, 스포하지 마세요, 좀!
제가 진짜 제가 그래서 제가 제가 진짜 마음이 아팠어요.
아, 정말. 네.
뭔지 알아요?
뭐 마음이 아파요. 연기는 연기일 뿐이에요.
그럼 연기뿐인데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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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우리 언니 다 컸어.
진짜. 다 컸지, 나 반오십이야.
<laughs> 어, 어, 그치. 좀 늙긴 하지만 언니도 자기 나이 이제 충실해야 돼.
어, 너가 나한테 그렇게 맨날 얘기하면서
충실.
내 나이에 충실? 내 나이에 충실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어. 이제 이제 좀 좀 반 오십 그냥 오십답게 좀 해봐.
어. 그게 뭔데?
말도 좀 천천히 하고 그리고 거, 걸음도 좀 천천히 걸고 옷이도 좀 알지?
그 마, 어.
좀 패션 쪽으로 좀 풀봐 풀어봐.
<laughs>
네버버 보고 싶어요.
네, 그러면 지금 올래요?
아, 제가 이미 다 지금 다 자고 있고요.
아, 아니, 아니, 지금 오셔도 되는데.
아, 저 끼기랑 자려고요, 끼기.
아, 그거 궁금하지 않고 지금 오시면 되는데요?
끼기! 아이, 저 끼기랑 잘 거라고.
아, 네?
끼기!
알겠어요. 그러면 그 마음이 이 정도인 건가요?
아이고, 우리 끼기 뽀뽀. 음, 끼기.
저 정말 저를 걱정하고 내 법을 보고 싶다고 하면서 끼기랑 잘 거라는 그런 말밖에 당신은.
에, 근데 언니도 한번 내일 스케줄표 한번 보고 좀 냉정해봐.
예, 예, 저도 알고 있고요.
<laughs> 끼기는 방울씨 봐.
그,
방울씨 우리, 우리 마, 뭐야? 어...
<laughs> 아, 뭐야? 설명해.
아, 잠깐만, 가래 좀 껴. 잠시만. <laughs> 잠시만요. 알아서.
뭐하냐?
알아서, 이따 봐.
네.
네, 바이바이. 잘 자고, 우리 내일 쇼챔에서 봐요.
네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자, 안녕.
고마워. 안녕, 사랑해. 음.
응, 잘 자. 어, 뭐야? 왜 이렇게 빨리 끊어? 아, 뭐야? 왜 바로 끊냐고. 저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하답니다, 여러분. 저는 안녕하고 여운을 주는 걸 좋아해요. 저는 안녕하고 바로 끊어버리는 건 굉장히 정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여운을 주면 좋겠어요, 저는. 안녕. 나 시작한다. 안녕. 우기 또 전화 오는데? 왜?
방금 갑자기 끊어서 미안한데. 안녕, 잘 가.
아니, 늦었어, 이미.
그럼 안녕.
또! 또 이렇게 끊는다고? 또 전화 왔네? 아, 뭐야.
<laughs> 알았어, 진짜, 진짜 진지하게, 진지하게 한번 안녕 해볼게.
진, 응.
어, 미연아, 안녕.
안녕.
어, 걔 진짜 안녕.
안녕. 아, 미쳤어. 오케이. 이제 진짜 안녕. 안녕. 갈게요. 저도 사랑해요. 안녕. 진짜 갈 거야. 갈게. 미안해. 빠이. 나 간다. 간다. 빠빠잉. 뿅! 뿅! <laughs>
사랑해. I love you, love you, love you.